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아이누오의 태열 베개는 통기성이 뛰어나 아기의 목과 두상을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신생아부터 유아기까지 3단 조절이 가능해 경제적이며 롯데백화점과 산후조리원에서도 인증받은 믿음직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Wzgong 신생아 머리 모양 베개는 안전한 라텍스로 제작되어 아기의 편안한 수면을 돕습니다. 지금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엘라바 슈크림 아기 짱구 베개는 신생아부터 사용 가능하며 쿨링 효과와 통기성이 뛰어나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세탁이 용이하고 두 가지 커버가 제공되어 위생적입니다. 아기의 두상을 안정적으로 지켜주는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마롤로뜨 짱구 베개는 귀여운 디자인과 부드러운 소재로 아기에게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여름에 적합한 메쉬 뒷면으로 사계절 사용 가능하며 안전하고 포근한 잠자리를 선사합니다. 1위입니다. 아기 두상 교정에 효과적인 아이누오 피트쿨 오리지널 아기 짱구 베개. 시원한 메쉬 소재로 태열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며 3단계 목 지지대로 성장에 맞춰 조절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